안녕하세요. 당신의 지갑을 채워주는 제갈량입니다. 이번 시간엔 여러분들께 펀드 투자 매뉴얼 두 번째 시간으로, 자, 이번 시간과 다음 시간 펀드 분석 네 가지 지표를 통해서 좋은 펀드 분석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펀드 찾기 꿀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간략하게 핵심 짚고요. 바로 이제 들어가서 지표 분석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저는 좋은 펀드를 찾는다는 건 무조건 성과가 좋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성향도 중요하겠지만 성과가 잘 나야 좋은 펀드니까요. 그리고 이제 전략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분석하고 바로라기보다 그냥 만 원씩 한 두세 달 정도 사보고 괜찮으면 들어가시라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핵심은 어쨌든 이 네 가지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이제 자산하고 설정일을 이제 어떻게 보는지를 말씀드릴 거고요. 다음 영상에서 이 수익률과 세부 지표를 분석을 통해서 오늘은 어쨌든 좋은 펀드 한 절반 이상 갈라내는 그 방법 말씀드릴 거예요. 최소한도로 피해는 여러분들 드리지 않을 그런 방법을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좀 주의해서 들으셔서 여러분들한테 적용시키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내가 직접 분석하면은 그런 거는 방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럼 어, 분석 지표, 자, 자산 일, 그 다음에 설정일, 이 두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자산 분석입니다. 이제 펀드를 치시면 네이버, 뭐 오늘은 이제 네이버로 주로 말씀드릴 건데요. 이렇게 이제 창이 나옵니다. 자산은 여러분들 뭐냐면 한 두 가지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첫 번째는 뭐냐면 제가 이제 핵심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요 자산 추이입니다. 예, 그러니까 이거는 뭐 우리가 상식적으로 봐도 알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만약에 펀드 매니저라면 여러분들의 돈이 계속 들어오는 게 좋으세요? 아니면 들어왔다가 빠지고 아예 없는 게 어떤 게 좋으실까요? 당연히 많이 들어오는 게 좋겠죠. 그래야 신이 날 거니까. 그래서 펀드도 그게 되게 중요합니다. 그거는 뭐 당연한 이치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자산의 흐름, 이 그래프를 좀 보시라는 거예요. 이게 동일하거나 높이 올라가는 게 좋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냥 단박에 한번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, 여러분. 뭐냐면 네이버 들어가서 오른쪽에 보시면 총 설정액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 펀드에 들어간 돈이에요. 그 다음에 그 아래 보시면 순자산액, 이 펀드가 운용되어서 이제 평가된 금액입니다. 여기서만 봐도 뭘까요? 지금 이천억이 들어갔는데 삼천육백억 있습니다. 이거 좋은 건가요? 안 좋은 건가요? 좋은 거잖아요. 수익이 난 거잖아요. 근데 한 방에 그냥 딱 알아보는 방법, 예를 들어서 이천억이 들어갔는데 천오백억 돼 있어요. 그거 뭐, 뭐더라? 마이너스잖아요. 그냥 버리시면 돼요. 예, 패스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자산은 이 어떤 흐름, 예, 이거는 사실 뭐 수익률하고 좀 연거, 연동이 되는데 흐름이 동일하거나 늘어나는 게 좋다. 이 두 가지 어, 사항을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두 번째는 그 네이버가 아까 방금 말씀하신 그 자산 흐름표 있죠. 그게 좀 이렇게 구체적이지가 않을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로인을 들어가서 좀 보면 좋은데, 제로인도 요즘 최근에 이게 바뀐 것 같습니다. 이거 다 바뀌고 막 유료화 시켜가지고 좀 보기가 어렵다라는 걸 들어서, 이거는 뭐냐면 증권사 가시거나 아니면 펀드 슈퍼마켓에서 그 해당 펀드 들어가시면 내역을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 그래프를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요게 이제 자산 변동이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것도 상황을 물론 감안해야겠습니다만 이 자산 변동 추이를 보세요. 이거 지금 그림 어떻습니까? 제가 방금 뭐라 그랬나요? 동일하게 유지가 되거나 높은 게 좋다고 말씀드렸죠. 그러니까 그런 모양을 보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그렇게 이 펀드는 사실 우리 제갈량티비도 말씀드린 좋은 펀드입니다. 예, 우리한테 가장 많이 수익을 안겨주는데 최근에 아주 뭐 전체적으로 다 하락이 됐어요. 뭐 저는 크게 뭐 개의치는 않습니다만. 그래서 자, 자산 기준의 핵심 말씀드리겠습니다. 유지가 되거나 증가하는 형태가 좋다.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뭐냐면 주식형 그냥 기준이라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기준이라는 게 일종의 뭐 제 뇌피셜인데 주식형은 한 적어도 적어도 백억 이상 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채권형은 뭐냐면 이게 거래, 채권은 사실 개인이 거래하기 힘들어요. 거래 단위가 뭐 백억 넘고 거래 단위가 크기 때문에 채권형은 한 천억 이상이 좋지 않을까. 그러니까 이런 질문 주신 분들이 있어요. 어, 대표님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제가 딱 보니까 자산이 한 오십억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자산이 오십억인 건 어떤 시작할 때 그런 것도 있겠죠. 그리고 시작할 때는 매니저나 회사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좀 더 신경을 쓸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예를 들어서 기간이 막 십 년 됐는데 한 사오십억 돼 있어요. 여러분들 그거를 여러분들 입장으로 바꾸면 어떻게 해요? 여러분들 신경 쓰시겠습니까? 신경 안 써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요 자산액은 적어도 한 이 정도가 좋다 나쁘다 개념은 아니고 이거 이상으로 선택을 하시라는, 예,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는 설정일입니다. 앞서 이제 자산을 어떻게 분석하는지를 말씀드렸고요. 설정일은 뭐냐면 똑같습니다. 앞서 어, 우리 장표죠. 펀드, 네이버 펀드의 정보에 들어가시면 이게 나오는데 설정일은 뭐냐면 펀드 생일이에요. 그러니까 이, 삼 년 지난 걸 여러분들께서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최소한 일 년 이상이요. 왜? 검증을 받아봐야 되니까. 펀드가 나왔는데 어떤 그런 뭐 이렇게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면서 어느 정도 그런 데이터가 축적된 데이터가 우리가 검증할 수 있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 뭐 옷은 신상 좋아하는데 저는 절대 신상 펀드는 여러분들께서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나쁜 게 아니고요. 그거는 그냥 잠깐 제껴두세요. 네. 자, 그래서 보시면 이천십오 년 유월 십칠일입니다. 이, 삼 년이 지났죠. 그렇기 때문에 어 괜찮아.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런 거 제가 신상을 하지 말라 그랬는데 신상이 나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. 여기 보시면은 올해 이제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사일, 뭐 이거 지난달에 나온 거네요. 그럼 이거는 들어가야 되나요? 아니요. 잠깐 두세요. 예. 좀 더 있다가 다른 여러 가지 지표들 보시고 들어가라는 얘기입니다. 이런 것들에 여러분들이 좀 많이 하시는 케이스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뭐 테마 펀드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뭐 정치 어떤 그런 분은 결부가 돼 있는데 저는 투자 입장에서 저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예, 나쁘다가 아니라 제껴두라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설정일 개념에서 핵심 뭐다? 이, 삼 년 지난 것이 좋더라. 그 다음에 어, 두 번째로 최소한 그래도 일 년 이상 지난 게 그게 판단 대상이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자산 어떤 설정일 기준을 봤는데요. 여기만 딱 잡으셔도 어, 펀드, 좋은 펀드 한 절반은 덜 꺼내실 수가 있습니다. 예, 요 두 가지만 보셔도, 그 다음에 설정액이나 순자산액만 보셔도 여러분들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사실 몇 번만 하셔도 여러분들께서 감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. 중요한 건 한번 여러분들께서 바라보시라는 얘기입니다. 이거 직접 한번 해보셔야 되고요. 그래서 다음번에 이 나머지 수익률과 세부 지표에 대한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그 영상도 같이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투자에 접목시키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여러분의 구독, 좋아요는 이 채널을 지속하는 힘입니다. 제작 이젠미디어, 저는 당신의 지갑을 채워주는 제갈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